で、皆さんが今取り組んでるのはセーフティーホース。
음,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만드는 말은 안전한 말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배우고 있는 겁니다.
ビーエルティーでお金がもらう。
음, 비알티가 됐던, 음, 그거 열심히 잘하면 그래도 돈 많이 이렇게 상금으로 받을 수 있고요.
だからそれはそれですごく正解。
음, 그건 아주 진짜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でもビーエルティーでななじゅっセンチの障害までしかしない。
음. 근데 비알티에서는 칠십 센티미터 장애물밖에 안 하죠.
っていうのは、セーフティーホースのバランスだったらななじゅっセンチまでが限度なんです。
음. 음. 그리고 진짜 안전한 말이라 그러면 그 칠십 센티미터가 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だからそこはちょっとイメージを、そのセーフティーホースから今度ジャンピングホース、ドレッサージホース、あの、なんだ、スク、スクーリングホースだったりに分かれていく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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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다음에 이- 그냥 칠십 센티미터 미만까지는 그냥 일반 승용마. 하지만 장애물 비월마라든지 마장마술 말이라든지 아니면 같이 schooling 할 수 있는 말 만들려면
だからセーフティーホースのバランスのフラットワークだったらななじゅっセンチが限度って思ってもらう。
음. 그래서 칠십 센티미터 장애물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일반 승용마, 그냥 편안하게 그냥 타는 일반 말에 대해서만 칠십 센티미터 적용할 수 있습니다.
だからセリマスさんがここに来てセーフティーホースの、えーと、調教の仕方をトレーニングしてて、セリマスさんが顎を譲ってこう頭を少し下に伸ばしてっていうのを一生懸命教えてたんですよ。
음.
あれはセーフティーホースです。
음. 그래서 세리마치 부장님이 와서 안전한 말 만들라 그러면은 지면에 대해서 콧등 수직을 언제나 이루어야 된다고 계속 얘기했던 게 그거는 칠십 센티미터 미만의 안전한 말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거는.
だからそこはちょっとこう頭の中は切り替えた方がいい。
음. 근데 지금 오늘부터 하는 장애물이라든지 마장마술에 대한 부분은 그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바꿔야 됩니다.
でもあのセーフティーホースのバランスはあの全部こう人が乗るときに必要なバランスですから。
음, 음. 물론 안전한 말 칠십 센티미터 이하의 그 말들에 기승할 때 이 안전도는 모든 말에 다 해당이 되는 사항입니다.
だから障害をやってました、馬場をやってまし た、ちょっとおかしくなったなって思ったら、
뭐 장애물, 장, 마장마술, 음, 좀 안 좋다 그러면 역시
またセーフティーホースのような感覚をして、だんだん積み上げていくっていう。
음, 그 안전한 말을 만드는 그 방식으로 다시 되돌아가서 조교를 해야 되는 겁니다.
一番重要な基礎ですか
음, 그게 가장 중요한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ら。だからそこは忘れないで。
그래서 그 부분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세리마치 부장님이 얘기했던 안전한 말 만드는 그게 아니라 장애물 비월말을 만들고 마장마술말을 만들고 그 과정에 대한 장애물 비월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하고는 조금 다르게 진행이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어서 그 여러 가지 질문하고 어, 저건 아닌데 왜 저러나 막 그런 느낌이 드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설명을 하는 겁니다. はい.
で、あの、僕の頭の中とか感覚の中で、いつもこう、ベースになるものがやっぱりあって。
음, 역시 어쨌든 간에 저는 기본적으로 이건 꼭 알아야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で、一つこう、覚えてもらうのが、
꼭 이거는 아셨으면 하는 게
これはあくまでも私の感覚なんで。
이건 저의 가장 기본 지식입니다만
馬の一歩。
말의 일보, 일완보,
これ歩幅、幅。
음, 보폭이죠. 일완보.
で、これが高さ。 足の高さ。
음, 저, 저기는 다리의 높이.
ね。これはあまり変わらない。
저 보폭하고 높이 들어올리는 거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馬は。一歩の。だから、歩幅を伸ばしていくと、この面積とこの面積は一緒。
그래서 보폭을 늘리면 높이가 줄어들어서 아무튼 저 면적은 똑같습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だから障害をポンと落とす馬。これが低いんです。
음, 그래서 장애물 자주 무너뜨리는 말은 저 높이가 좀 낮습니다. 부족합니다.
オーケー。で、今日みたいにコンビネーション。あ、大丈夫かな。
음.
コンビネーションを して、
오늘 이렇게 콤비네이션, 횡목, 그 다음에 장애물, 횡목, 장애물,
こういうバスキュールを馬に描かそうとして
음, 고유 바스큘이라고 해서 저 포물선 짓는 이 모양을 오늘 훈련을 일부러 한 겁니다.
る。ね。ですから、次一歩向こうに行かないようにここに大ボコを置いてあげる。
그래서 저기에 보폭이 확 늘어나지 않도록 일부러 저기에다가 횡목을 놓은 겁니다.
これが、着地がこっちに来るっていうことはそれだけより低くなりますよね、バスキュー
음, 예를 들어서 저기에 착지가 된다 그러면 높이는 낮아지겠죠.
ル。ですから、もうここまで来ないように、ここに足を置くように強制的に大ボコを間に置いてやってたんです。
음, 그래서 그 횡목을 둬가지고 저렇게 보폭이 늘어나지 않고 높이 뛸 수 있도록 일부러 그렇게 제한을 해서 높이 뛰도록 했습니다.
で、そこで問題があって、
이제 여기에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向こうに行く。
저 앞으로 팍 나가는 경우.
馬場でも、えっと、まあ、YouTube とかで見て、ビデオとかで見て、こう足が前出る馬って頭が高くってこう上がりますよね。
예를 들어서 마장마술 경기 보면 목은 높으면서 다리 앞으로 쭉쭉 뻗는 말이 있습니다.
それはやはり前、起用って言って前を上げて後ろを沈下させて、で、ちょっとこういう状態にして前が、前足が高く上がるようにしてるんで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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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거는 기양이라고 해서 그 엉덩이는 낮추도록 하면서 위에 그 전진은 가볍게 되도록 해서 목은 들고 다리는 높이 가도록, 즉 이렇게 기양하도록.
で、だから馬場馬なんか、うんと頭が高い時にスピード感はないんですよね。
음, 그래서 마장마술말 같은 경우 말 머리 이렇게 높았을 때 그 속력은 별로 없습니다.
大きく動くっていうか、足を高く上げて動くっていう感覚で。
즉 크게 걷는다 그럴까, 다리를 높이 들면서 착착 이렇게 드는 것뿐이지 속력 이런 건 없습니다.
だからそれを障害の時にやられると困るんです。
그래서 근데 장애물 비월할 때 그런 거 하면은 곤란합니다.
だからちゃんとここのバスキュールの時は首があって、背があって、後ろがあって、尻尾があって、こういう状態で馬が首を伸ばして下を覗き込んでもらわないと困る。
음. 그래서 저러한 요 바스큐 포물선 정확하게 좋은 모양으로 넓게 높이 갈 수 있는 그걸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で、今日も障害を飛ば、飛びにくい、障害をゴンゴン落とす馬って、大体これが頭が高かったです。
장애물 놓고서. 음. 음. 그래서 오늘 장애물 떨어뜨리는 말 같은 경우 그 목이 높아, 높은 말들이 거의 대부분 장애물을 다 떨어뜨렸습니다.
だからそれをなるべく首を少し使って、
그래서 가능하면 머리를 좀 높이 들지 않고 머리를 써서,
ただしこれはウォームブラッドではちょっと難しいかも。
음, 근데 저런 거는 웜 블러드는 절대 못합니다.
あのサラブレッドは力がなくて、でも器用なんです。
음. 음. 근데 더러브렛은 힘은 없지만 머리가 똑똑합니다.
でもウォームブラッドはパワーがあるので、頭が上がっててもそのまま上がっていくんです。
음. 음. 웜 블러드는 더러브렛처럼 할 필요가 없는 게 힘이 워낙 좋기 때문에 머리가 높든 뭐 관계없이 그냥 힘으로 뛰어오릅니다.
ですから、その障害の競技とかでウォームブラッドで出てる選手の馬って、あまり頭の位置が変わらなくてもクリアしていくと思う。
음, 그래서 그 장애물비월 경기에서 웜블러드 말들은 머리 모양에 관계없이 그냥 힘으로 팡팡 넘습니다.
でもサラブレッドは無理。
음, 하지만 더러브렛은 절대 무리입니다.
なんで、やはり体を使って器用に、えーと、なんだろう、高跳びの選手のように。
음, 그래서 더러브렛은 그런 파워가 없기 때문에 머리를 써서 이 온몸을 제대로 된 저 바스큘, 포물선 그리도록 하는 걸 가르쳐야 됩니다.
だから今日もありましたけど、この馬は力がない。
음, 오늘도 도중에 나왔습니다만 이 말은 힘이 없어요 라고 하셨죠?
それは当たり前だと思います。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だからどう体を器用に使っていってもらうか。さっきも言った高跳びの背面跳びでバーを落とさないような。
음. 음. 그래서 힘은 없지만 온몸을 써서 그 폼을 제대로 만들어서 이 봉을 떨어뜨리지 않고 잘 뛸 수 있도록.
そういう体勢で飛越してもらうっていうのが大切だと思います。
음. 그래서 그 비월 넘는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지금 이 장애물비월, 횡목을 이용한 장애물비월 훈련인 것입니다.
はい、そこで <laughs> はい、それで、えーと、今日のやつで注意しておくのが、
그래서 오늘 훈련한 것 중에서 중요한 거, 그리고 꼭 알아야 되는 게
踏切地点と着地地点。
저기 도, 도약 지점하고 착지 지점.
で、踏切が近くなると落とします。
음. 여기 도약 지점이 장애물에 대해서 가까워지면 장애물을 떨어뜨립니다.
だからこれが、こう、うまいこと、これだったら大丈夫なんですけど、こうはいかないの。
즉 여기서 뛰면 요렇게는 넘지만 요렇게는 안 됩니다.
で、今の、これは消えるな。どういう考え方っていうと、これが、ここからちょっと踏み切ると、同じ大きさの円、あの楕円ができるんです。
음. 하지만 요 여기에서 도약을 하더라도 요거랑 똑같은 포물선은 그리게 할 수 있습니다.
頂点が違うんです。
음, 단지 이 가장 높은 점, 정점만 다를 뿐입니다.
だから僕やってる時にここに障害の王国ここ置いてて、だんだんだんだんこっちに持ってきたでしょ。
음, 그래서 제가 그 횡목을 점점 이쪽으로 갖고 왔었잖아요.
それで頂点を合わせてただけ。
음, 그래서 요 정점을 이쪽으로 오도록 맞춘 겁니다.
落下をしたりとか飛ばないっていう場合は、踏切バーを思いっきりこっち出しておくんです。
음, 그래서 요 연속 장애물에서 장애물 떨어뜨리고 그러면은 요 앞에 도약하는 그 알리는 그 횡목을 그냥 과감하게 앞쪽으로 더 내줍니다.
で、練習をして、うまいことこういうバスキュールを描かすようにトレーニングを。
그래서 그 요 정점을 요 장애물 있는 데서 정점이 만들어지도록 한 겁니다.
で、あとはその柔らかくだったりとか、まあいろいろこうフラットワークでして、伸びた体勢がまたスッと戻ってこれるかっていうのがフラットワークで練習を。
음. 음. 음.
セーフティーホースからジャンピングホース、またセーフティーホース、障害のここはセーフティーホースで着地してジャンピングホースに戻ってまたセーフティーホースみたいな感覚に馬が自由が利くようにトレーニング。
그래서 연속 장애물을 제외한 다른 데서 이렇게 그 속보로 갔다가 평보로 만들고 말 보폭을 줄였다 넓혔다 하는 것은 이런 그 보행을 자유스럽게 바꿀 수 있도록 안전한 말의 기본을 만든 것입니다.
だからこういう風な体勢で首をこうやって伸ばしていくにしても、セーフティーホースでのね、筋肉がついておかないとこうにはならないので、
음. 그래서 안전한 말이라고 하는 거는 위에 목 근육 오십 퍼센트, 아래 목 근육 오십 퍼센트 고객 균등하게 돼야 되는 거, 그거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그게 돼야만 요 베스큐를 포물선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だから最初の段階の皆さんがやっているのがとても逆に重要になります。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했던 이 사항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ですからそのまあそこのところこう踏切だったりとかがあ、あって、障害の真上でこういうふうな馬の体勢を取らしたいがために、今日手を前に前に前
음, 음. 그래서 이 말이 이런 똑바른 자세로 갈 수 있도록 잡아당기지 말라고 계속 손을 앞으로 내, 내라고 했던 게 요 원하는 요 포물선을 그리면서 말이 자유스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그걸 알게끔 하려고 계속 얘기, 요구를 했던 겁니다.
に。で、普通はこうなんていうかな、イメージの中で普通にこう一歩一歩一歩踏み出すのと、障害をこうポンと飛ぶ、同じここの長さが例えば同じだとして、しても、こっちの方が力が入ってるのが分かりますよね。
음.
エネルギーがある。
음. 역시 이렇게 장애물이 있어서 똑같은 뭐 여기 지금 오늘 육 미터 육 미터 쭉 간격을 두더라도 횡목 넘을 때하고 장애물 넘을 때하고 이 도약하는 게 그래도 틀리지 않습니까?
わかりますよね。だからエネルギーがある時に引っ張ったら、着地してから走っていくんです。
음. 그래서 이렇게 에너지가 있으면서 포물선 그리면서 넘을 때 잡아당기면 착지하자마자 이 말은 앞으로 그냥 확 튀어나갑니다.
だからここでブレーキを、あの、ご、ごのブレーキをかけました。ごのブレーキのまま前に出てますから、もっと引っ張らなきゃいけなくなって、喧嘩になる。
음. 음. 그래서 요 비월할 때 잡아당기면 이 말은 앞으로 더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또 더 잡아당기게 됩니다. 즉 싸움을 하게 됩니다.
だからよくあるのは、あの、拍子抜け、ちょっと押してみてください。
음.
手を。
예를 들어서 이렇게,
で、力を抜く。
음, 이렇게 힘을 빼는 겁니다.
で、また、ここでブレーキ。
음, 음.
で、向こうが押してきます。ポンと力を抜く。はい。だから障害の上で拳を譲るっていうのはこういう感じです。
그래서 그 장애물 비월할 때 주먹을 양보한다라고 하는 거는 방금처럼 한 것처럼 힘이 왔었을 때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だから、あの、それから、だから飛んだ後にブレーキがかかりやすくって、コントロールがしやすくなるっていうのもあります。
음, 그래서 제대로만 넘으면은 착지한 다음에 브레이크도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이게 중요한 거라고 계속 얘기를 한 겁니다.
で、途中でも言いましたけど、障害は上に上がる分だけあまり前に走っていかないんですけど、棒はなんぼでも低くいけるでしょ。
음. 장애물은 넘어야 되기 때문에 힘써서 이렇게 넘어야 되지만 횡목인 경우는 그냥 휙 아무렇게나 빠져서 지나갈 수가 있잖아요.
だから最初の段階で放牧を駆け足でやって突っ走っていかないようにはしとかないとダメです。
음, 그래서 요 구보를 하더라도 횡목상을 걷는데 구보를 하더라도 확 지나가지 않도록 차곡차곡 차곡 가도록 하는 걸 가르쳐야 합니다.
引っ張らないでね。
음, 잡아당기지 않고 말이죠.
だからそこの辺はちょっとこう皆さんのイメージの中で変えていただければなと思います。
그래서 오늘 훈련한 이 부분은 왜 이게 중요한 건지 꼭 머릿속에 넣어 주셨으면 합니다.
はい、何かご質問ありますか？
음, 여기에서 뭐 질문이 있습니까?
大丈夫。
일단 잘 이해가 안 될 거니까 내일 다시 또 설명을 하면서 왜 연습에 이걸 필요하고 하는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だから私もよくこう突っ張って走っていく馬とか昔乗ってたんですけど、
음, 그냥 이렇게 하면서 그런 말들 많이 타봤습니다만,
こうやって走っていく。障害の上でわざと外して、
음, 장애물일 경우에는 진짜 일부러 완전히 양보해서,
手前に着地させるように気をつけて乗ったりもしてました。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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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바로 착지해야 될 부분에서 정확하게 착지하도록 해서 유의하면서 탔었습니다.
だから皆さんの感覚の中ではピュッと走る場合は引っ張って飛ぶっていう感覚だと思うんで。
음, 그래서 이 여러분들은 지금 그 힘차게 해가지고서 잡아당기면서 장애물 넘는 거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을지 모릅니다만 절대 틀립니다.
だから自分で乗るときにちょっとあの怖くないぐらいの高さだったりとかで、しっかりとこうそっとこうちょっと譲って飛ぶっていう、こう力を抜いて飛ぶと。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연속 장애물 두면서 뛰어넘을 때도 잡아당기는 게 아니고,
っていうのを練習された方がいいと思う。
음, 그래서 오늘 그 연습을 계속 시킨 겁니다.
はい、ということです。
음, 그래서 오늘 꼭 알아줬으면 하는 사항은 이 부분입니다.
그 진입할 때 장애물 딱 처음에 진입할 때 이렇게 말들에 따라서 이렇게 장애 재갈을 딱 물고 들어가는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음, ここ、あの、入るとき、ぐっとはみを、あの、ちゃんと、ちゃんと噛んで入る馬もいるんですけど、
うん。うん。はいはいはい。うん。うん。うん。それも全部一緒です。
うん。
だから障害を、障害を飛越するっていうことは、フラットワークよりも馬にはプレッシャーじゃないですか。
そうですね。
だからその時に、その一番楽ちんにさせてあげるっていうのは人の仕事だと思う。
음. 아무튼 이 그냥 평지에서 말 타는 것하고 장애물 넘으려고 하는 것은 말한테도 엄청난 그 스트레스라 그럴까요? 그렇기 때문에 깡 물고 탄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럴수록 사람이 편안하게 해도 된다라고 해주는 게 절대적으로 그래서 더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그 장애물 진입할 때 말이 빨라지면은 그런데도 손을 다 주고 타야 되는 겁니다.
あの、進入するとき、速くなるんですけど、その時も譲ってあげなければなら、음, 가능한 한 양보하는 게 맞습니다.
はい。できる限り。限、限度があると思います。その速くなるって限度が。
음, 이 장애물 횡목이 있기 때문에 빨라지는 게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도 믿고 양보하는 게 맞습니다.
だからそこがその、うんと、どこまでこうっていうのはあれなんですけど、やっぱりこう、ある程度こう、なんだろう、駆け足にバーッと移ってしまうとかっていうことでなければ、できたら譲ってやった方がいい
음, 진짜로 완전히 이게 돌아가지고 확 뛰는 경우 아니면 그냥 말 믿고 양보해 주는 게 맞습니다.
と思います。
음, 그러니까 맨 처음에 들어갈 때 스트레스 받아서, 하지만 금방 말도 깨닫고, 아, 이거 이렇게 넘어야지 하고 양보해 주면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だからその最初、あの、僕らでも自由飛越を調馬索で。
그래서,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조마삭 할 때도 자유 비월을 일부러 시킵니다.
だからその馬で、その自由飛越で、うーんと、飛ぶ時のスピードを見ていきます。
음,
大体。
음. 그래서 それも明日するようにしましょう. 그 내일 이제 자유 조마삭으로 자유 비월 시키는 걸 할 겁니다. 그러면서 그 말이 어떻게 도는지, 뛰어넘을 때 어떤 스피드고 이런 걸 하는지 미리 봐둬야 됩니다.
だからそれがその馬の障害を飛ぶスピードなので、
음. 그게 바로 그 말이 장애를 넘을 때의 스피드이기 때문에,
それにフラットワークを合わせるようにはちょっと気をつけて最初はやります。
음, 그래서 요 평지에서 그 속도가 되지 않도록 하는 훈련도 필요합니다.
はい。OK。
음. 그래서 일단 내일은 오전에 그 두 줄 조마삭하고 그 조마삭으로 자유비월을 시키면서 그 속도 알고, 그런 다음에 오후에는 오늘처럼 말에 대한 거 장애물 하면서 이 오늘 배웠던 이 원리를 더 확실하게 이해시키도록 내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ということで終わります。はい。お疲れ様です。
また三谷教官は何か言いたいこと。
いや、大丈夫です。もう今、十分です。
음.
完璧です。
오케이. 자, 그럼 오늘 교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늦게까지.
はい、どうも。